예, 안녕하세요. 보성고를 담당하고 있는 육성운입니다. 예, 결국은 이 학원에 오게 되었네요. 채움국어 소속입니다. 이렇게 다시 한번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. 예, 여러분과 함께하지 못해서 너무 그리웠어요. <laughs> 그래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도 이제 많으시니까, 그리고 학부모님들도 시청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제 저에 대해서 먼저 좀 소개를 드릴 거고요. 예, 그리고 나서 좀 학교 내신 경향성, 그리고 2학기의 어떤 진행 방향성, 여기에 대해서 우리 같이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넘어가 볼게요. 먼저 제 소개입니다. 이제 쓸게요. 그 학원에서 공개를 이미 했으니까. 맞습니다. 저는 서울대를 졸업했고요. 예, 그리고 학매과 채용원 이렇게 거쳐가지고 여기 채움국어 학원에 오게 되었습니다. 예, 계속 요 주변 학원을 정복하는 중입니다. 아니에요. <laughs> 예, 여기에 계속 있을 겁니다. 예. 예, 어쨌든, 예, 채움학원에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된 점, 좀 반가워요. 네. 자, 그럼 이제 <laughs> 저희, 그 내신 여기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. 바로 좀 불편하기도 하니까, 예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학기 내신입니다. 작년 것만 가지고 보기에는 이번 연도의 변수가 너무 많죠. 그렇죠? 작년에는 없었던 유형들이 막 생겨났고 범위에서도 좀 달라진 점이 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2학기에서도 충분히 그런 부분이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드릴 겁니다. 예. 자, 그러면 작년 범위부터 좀 볼게요. 그래도 큰 범위 자체는 막 크게 벗어나진 않거든요. 예. 그래서 이제 중간고사입니다. 자, 중간고사에서 좀 키로 잡아서 볼 거는 요거. 오케이. 네. 한글 맞춤법과 이제 그 독서 요거 부분입니다. 모의고사. 좀 어려웠어요, 사실. 예, 저게 좀 어려웠기 때문에. 요 파트는 너무나도 중요한 포인트였다. 특히 한글 맞춤법에서 예시를 되게 디테일하게 많이 넣고, 그 애들이 놓칠 만한 예시들을 많이 이제 그 가져와서 쓰셨었기 때문에, 예, 요 부분 너무 중요하고요. 근데 이제 두 번째 파트에서 엄마의 말뚝에 좀 쳐놓은 이유는 서술형이, 예, 좀 까다로웠어요, 사실. 서술형이 어떤 식으로 좀 까다로웠냐면, 박완서의 다른 작품? 예, 이게 박완서 소설이기 때문에 그 다른 작품 가져와가지고 이제 그 비교하는 거, 이런 내용들도 이제 좀 들어갔는데 그게 좀 보기가 좀 길었어가지고 뭐 이런 것들. 얘도 좀 중요하긴 해요. 왜냐면 외부 작품이 들어가긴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외부 작품 들어갔던 거. 네. 예, 이런 식으로 좀 난이도를 좀 조절했었다. 근데 전체적인 난이도를 잡았던 건 결국 얘더라. 네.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1학기랑 조금 달라진 점이 뭐 이런 거, 고전 소설 같은 게 좀 들어가기도 했었다. 근데 이번 연도에는 또 모릅니다, 이게. 모의고사는 일단 들어가긴 할 것 같은데, 원래는 그 해 연도, 당해에 본 뭐 3월이나 9월 이런 게 좀 들어갔는데, 또 2학기 때 또 어떻게 바꾸실지는 또 봐야지 알겠죠. 우리 선생님들은 이제 계속 그 변화를 좀 주시는 걸 좋아하시니까 항상. 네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좀 잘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기말고사가 되면은 가장 어려운 파트인 관동별곡과 중세국어가 같이 있어요. 예. 근데 요걸 대비할 수 있는 중간 기간이 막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미리 들으라고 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아, 물론 이제 작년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 등급 막 그렇게 난이도가 막 그렇게 어렵지 않아가지고 등급 컷이 막 1등급 컷이 98 막 이렇게 되기도 했었는데, 아, 그래도 혹시 몰라요, 여러분. 대비하세요. 아시겠죠? 네. 그래서 막 이렇게 문제도 이렇게 많이 출제가 됐었다. 아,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2024 이제 새로운 경향, 그죠? 원래는 요것만으로도 되게 조금 그 양이 막 적진 않았는데 요게 문제죠. 그죠? 문법은 오히려 쉬웠다라는 말이 많았었고, 오히려 얘가 좀 까다롭더라. 그리고 선생님도 이 부분이 어려울 거다라고 미리 이렇게 많이 예고를 하셨었기 때문에, 그쵸? 네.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뤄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프린트로 나왔었죠. 학기 초에. 그쵸? 학기 초에 나왔던 그 프린트의 문학 개념을 이제 계속 외부 작품에 적용할 수 있는지 계속 기본기를 건드리는 문제들을 좀 많이 내셨어가지고 좀 어려운 파트. 난이도는 얘가 잡았던 것 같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아마 2학기 때 새로운 프린트가 또 나올 수도 있고, 그죠? 아니면 기존에 프린트에 있는 개념들을 계속 가져다가 조금 더 다양한 작품에 넣어보게 할 수도 있고, 그거는 학교 선생님 그 의향에 따라 이렇게 맞춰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요 파트, 뭔가 신규되는 파트는 있을 것이다. 네. 여기에 조금 이제 그 훈련을 어떻게 할 것인가, 이게 좀 중요한 키가 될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화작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작년까지만 해도 그 부교재를 썼었어요. 부교재가 이제 그 EBS 올림포스 같은 거 썼었는데 이제 완전히 기출로 이렇게 바뀌었죠. 원래도 프린트로 나오긴 했었는데, 예. 완전 기출 문제로 이렇게 바뀌었다는 점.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 뭐 이런 것도 이제 최대한 늦게 알려주려고 한다는 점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새롭게 바뀌어진 경향성이더라. 그래서 점점점 객관식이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. 사실은 서술형의 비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높습니다, 사실. 그렇죠? 서술형의 비중이 거의 9문제, 거의 10문제 가까운 수준이기 때문에 원래 높아서 서술형이 난이도를 좀 좌우했었는데, 객관식을 되게 길게 잘 내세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많이 훈련이 필요하더라. 작년부터 조금 계속 바뀌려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보성고 내신 경향. 예, 그래서 조금 총 이렇게 한쪽으로 정리해 봤어요. 예, 그래서 난이도 자체는 이제 중상. 왜냐면 범위가 그래도 주어지긴 하니까. 보인고 같은 거는 이제 그 범위가 없어요, 거기는. 그렇죠? 예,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범위가 있으니까 적어도 이제 그 범위적인 측면에서는 중상이다. 그렇죠? 그리고 난이도도, 예, 그래서 이제 중상. 예, 이 정도. 그래서 프린트 내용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었으면은 뭐 괜찮다, 예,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요게 문제죠, 그죠? 예, 계속 훈련하셔야 돼요. 방학 때 하셔야 되는 것 중 하나입니다. 예, 그래서 표현상 특징, 그러니까 무슨 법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런 판단 기준 좀 잡는 거, 아니면 다양한 좀 문학 작품들 문제집 막 이런 것들 좀 풀어보는 거 해야 돼요. 그죠? 예, 그래서 이제 그 방학 때 계속 정규 수업을 이어가는 이유이기도 하고, 사실은. 예? 거기다가 2학기 때는 계속 고전으로 바뀌어요, 이제. 고전 시가로 갑니다. 더 어려워진단 말이죠. 익숙하지 않으면 당합니다. 그래서 익숙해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서술형은 여전히 중요해요. 예, 필수적인 개념들은 다 물어볼 거예요. 표면상으로 9개지만 단답형으로 이제 밑에다가 여러 가지 괄호 문제로 집어넣습니다. 부분 점수로 넣어요. <laughs> 그래서 실제로는 한 12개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예. 그래서 요거 진짜 다 외우세요. 구두 테스트 보는 이유이기도 해요. 예, 그래서 요거 <laughs> 해주시고, 그리고 어휘 같은 경우에 여러분이 되게 많이 간과해, 사실. 감에 의존해서 슥슥슥 푸는데 생각보다 디테일하게 나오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저게.
그러니까 다의어 뭐 이런 측면에서 조금 건드리게 되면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아는 단어도 한 번씩 사전에 어떤 의미를 점검해 볼 필요는 있더라. 예, 진짜로 어휘 문제를 주관식으로도 낸 적이 있고, 예, 그리고 객관식으로도 이제 그 다의어 문제로 해서 낸 것도 있고, 그래서 요거는 계속 신경 써서 봐야 돼요. 근데 여러분이 잘 안 하니까 제가 계속 정리를 해서 줄 수밖에 없다. 그죠? 네. 그리고 이제 문법 조항과 거기에 대한 예시는 당연히 이게 있으면 들어가는 거. 뭔지 아시겠죠? 예. 그래서 그 학교 프린트에서 조금 더 많은 조항을 줄 거예요. 훨씬 많은 조항을 줄 건데 이번엔 어디에 강조를 주실지 요거는 이제 그 학교 선생님께서 정하시는 거죠. 예, 거기에 맞춰서 거기엔 예시들 충분히 숙지하기, 예, 요런 것들. 그리고 이제 그 기준에 따라서 계속 나누는 연습하기, 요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게 여기 4번 포인트. 그리고 5번 포인트는 아까부터 계속 강조한 것 같아요. 서술형이 조금 난이도가 쉬워지고 있다. 예, 그리고 서술형보다는 오히려 객관식이 훨씬 더 어렵다는 아이들의 평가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. 예, 거기다가 보기에 그 읽기 난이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. 예, 원래는 한 개, 두 개 정도만 외부 작품을 썼다면 조금 더 많은 작품들을 가져오시더라. 예, 약간 이런 것들. 이게 그 이번 보성고, 이번 연도 보성고 내신 경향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. 네. 그럼 여기에 대해서 저는 어떻게 준비할 거냐? 아, 예, 제 프로그램 이걸로 준비할 겁니다. 아, 너무 익숙하신가요? <laughs> 예, 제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은 너무 익숙하시겠죠? 예. 육하원칙이라는 프로그램은 일단 제 성을 따서 지어진 거고, 제 밑으로 이렇게 원칙을 지켜서 이렇게 그 커리큘럼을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다. 원칙만 좀 지켜라. 해야 될 것만 해라. 약간 요 의미로 좀 지어졌던 거고, 그리고 6이다 보니까 6단계로 좀 나눠서 이제 프로그램을 구성을 해본 거고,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초적인 거, 학교에서 자꾸 자요, 여러분. 자면 안 돼요. 그죠? 학교는 어떤 공간? 출제자가 있는 공간. 그죠? 다 필기해 오세요. 놓치면 안 돼요. 그걸 가져와야지만 제가 이때 녹일 수 있는 거예요. 맞죠? 네, 그러니까 꼭 반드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료 나오면 이렇게 좀 바로 주시고, 이렇게 해야지만 제가 그분들의 약간 어떤 부분을 강조하고 싶으신지도 알 수 있고, 그리고 여러분의 기초적인 지식을 조금 더 보완해 드릴 수 있으니까. 이게 진짜 본체야, 사실은.
오케이? 요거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초적인 어떤 개념에 대해서 좀 더 빠른 속도로 푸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정확한 판단 근거와 빠른 속도로 푸는 연습을 계속 하루에 한 30문제에서 한 50문제 정도 선, 네, 요 정도는 풀어야 되지 않을까? 네, 그래서 요거 두 번째 단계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계는 이제 클리닉에 와서 한번 그 개념들, 이제 여러분 이제 그 단답형도 준비해야 되고 서술형도 준비해야 되니까 암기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그 암기 좀 하고, 그리고 실전적인 어떤 문제 이제 와가지고 하는 시간 재고 풀고, 거기에 대해서 피드백 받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주에 그 전체 내용에 대한 어떤 복습 테스트. 기출 문제 좀 많이 넣을 거예요. 기출 경향이 막 그렇게 크게 바뀐 건 아니라 그랬죠. 예, 그래서 그 기출 복습 테스트를 좀 볼 거고, 예, 그리고 만약에 미통과자들은 예, 복습 테스트. 과제 못했다? 아, 이 보충 클리닉. 예, 이렇게 좀 진행이 될 겁니다. 오케이? 예, 그래서 수업 끝나고 1시간 정도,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비워두세요. 물론 다 하실 거면 비우실 필요가 없겠죠. 그죠? 예. 그 다음에 복습, 요거, 그 다음에 이제 그 계속 누적해서 요거 계속 여러분이 앞에 있는 내용을 까먹을 수 있으니까 계속 정리할 수 있도록 좀 빈칸 좀 뚫어서 이제 정리할 수 있도록 계속 드릴 거고, 예, 그리고 심화 문제, 이제 기본 문제를 풀어봤으면 당연히 심화 문제는 풀어봐야겠죠. 이렇게 풀어볼 겁니다. 예, 그리고 요 과정을 계속 반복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시험 보기 직전에는 실전 모의고사 보고 이제 출제 포인트 한 번 더 점검해보고, 좀 이거 나올 것 같아, 이런 것들 한번 다시 보고, 안 본 거 없나 하면서 이제 좀 살펴보고 이렇게 시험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클리닉만 조금 더 안내 드릴게요. 지금 시간도 정해야 되니까. 자, 클리닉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요게 포인트예요, 사실은. 요거 포인트. 기본적인 개념은 저는 말할 수 있어야 된다 주의이긴 하기 때문에. 예, 그래서 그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완벽하게 OX도 칠 수 있고, 거기에 대해서 빈칸도 이렇게 채워보고, 근데 거기에 대해서 잘 몰라? 그럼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오답 한번 해보시고 암기하시고, 그 다음에 테스트. 여기에 대해서 테스트. 예. 테스트 본 다음에 미통과해서 다시 통과한 사람만 여기 이렇게 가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예. 근데 이제 실전 문제 풀 때는 요것도 같이 할게요. 왜냐면 내가 찝어줄 수 있는 거, 이제 여러분이 개념 헷갈릴 때는 요거 그 문제 풀어보면서 이제 오답할 때 도와주는 게 조금 더 좋으니까, 예, 이런 식으로 1대1 개별 체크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좀 나오세요. 나와야지만 제가 개별 체크가 좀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.
나와서 하시고 시끄럽게 굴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조용히 빠르게 이렇게 좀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, 목, 금, 예, 요때 이렇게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 빨리 와도 되고 조금 더 늦게 가도 됩니다. 너무 늦게 말고, 아시겠죠? 네, 이렇게 좀 진행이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그 채움국어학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특강 그리고 그 내신 언제 개강하는지 이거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특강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는 관동별곡 특강 진행하고 있고요. 요거는 이제 기말고사 시험 범위라 그랬죠. 근데 이제 신사고 이제 교과서 특징이 이제 그 관동별곡 전문이 실려 있다는 겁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 2학기 기말고사 여기에 대한 부담을 조금 낮추기 위해서 이렇게 좀 진행을 좀 미리 하고 있고요. 아마 이 영상 보실 때쯤은 거의 끝났을 건데 영상은 찍어 놓고 있으니까 필요하실 때 요구하시도록. 예, 그리고 이제 중세국어도 마찬가지예요. 예, 그 저희 여름 정규 문법 자체가 중세국어죠. 그 총정리하는 특강을 또 이제 8월 15일에 또 이제 최주훈 원장님이 또 직강으로 해주실 겁니다. 예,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이제 기말고사 대비해서 좀 미리 들어봤으면 좋겠는 것들. 그리고 이제 한글 맞춤법은 아예 저희가 그 채움국어학원 그 커리큘럼에 없기 때문에 그 내신 개강 바로 전주거든요. 전주에 아마 요거 한번 열 거예요. 예, 그래서 그 한글 맞춤법 들어가는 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열어볼 거니까 요거 그때 안내문 나가면 많이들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내신 일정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내신 일정은 이렇게 A반, B반 이렇게 두 개로 운영이 될 거예요. 그래서 토요일 반은 저녁 7시, 그리고 일요일 반은 이제 오후 2시부터 이렇게 3시간 과정. 그리고 이제 보충 클리닉 생각해서 1시간 정도는 조금 더 해달라 그랬죠. 예, 그래서 이렇게 진행될 거고, 좀 상황을 봐서 좀 수준별로 좀 나눠서 좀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예, 요거는 계속 그 생각을 해보고 있고, 만약 요거 좀 그 개강할 때쯤엔 아마 좀 정해질 것 같아요. 안 될 수도 있어요. 예, 어쨌든. 예, 그래서 이제 조용한, 그리고 이제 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면학 분위기. 그렇다고 해서 뭐 막 그렇게 기죽이지는 않을 거지만 어쨌든 그래도 예, 수업 때만큼은 좀 진지해질 수 있는 이런 수업 분위기를 좀 가져갈 수 있도록 저도 좀 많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수업 관련 문의나 아니면은 뭐 보성고 내신 관련 문의나 아니면 학업 관련 문의나 뭐 이런 것들은 다 저한테 직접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수강과 관련된 문의, 수강 일정과 관련된 문의, 수강료 관련된 문의는 학원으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였고요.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